저는 지금 이 앉아서 여기서 강의 듣는데도 이 노트를 쓰려면은 이 근거리 안경을 써야 되고, 칠판을 보려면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딱 맞아요. 이 두 개를 combination 시켜야 될 텐데 이게 뭐 2달 후에나 완전히 안정이 된 다음에 하라고 그래서 아주 좀 아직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그 인체의 한 부분을 이런 렌즈, artificial 렌즈를 갈아 꼈다는 것 자체가 어느 기간 동안에 그 적응 기간이 상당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수술은 잘 됐고 그 뒤로 나의 몸의 대처도 잘 진행 중이다. 그래서 앞으로 수학 공부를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약간 그 뭐가 안 풀린다. 근데 이제 어떻게 풀려가나 봅시다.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그 coordinate system이라고 해서 좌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쓰는 이런 2차원 혹은 3차원의 좌표들이 다 직교하는, orthogonal하는 그런 걸로 다 배웠고, 그리고 각각이 다 basis가 되는 그 길이가 normalize된 벡터로 우리가 이 grid 같은 것들이 이렇게 가장 기본이 되어서 basis 벡터라고 해서 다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3차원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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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1이 되는 그게 basis가 된다. 그리고 2차원은 이렇게 여기가 길이가 1, 그리고 여기가 길이가 1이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에 조금 이제 잘 안 맞았던 부분이 이제 basis 벡터가 basis 벡터로 이루어진 그 identity matrix 0, 1 아무 짓도 안 하는 원래 자체의 그 basis를 갖고 있는 이 하나의 basis 이것과 또 다른 basis 이것과 그 두 개로 이루어진 identity matrix에다가 어떤 벡터를 곱하면 전혀 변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그 벡터를 우리가 이제 편하게 우리가 neural network와 이렇게 같이 하기 위해서 사실은 여기다 곱했는데요. 원래 여기다 곱하면 되는 게 아니고 원래는 여기다 이렇게 길쭉하게 곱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 이제 말이 다 맞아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식을 하나 적어 드리면 이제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 해가지고 이게 선형이 되는 우리 함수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이 행렬이 transformation 하는 거를 어떤 벡터를 다른 벡터로 transformation 하는 거를 식으로 적을 수 있는데요. 어떻게 적냐면 A라는 벡터 행렬이 있다면 그 행렬에다가 어떤 소문자는 벡터입니다. 소문자 벡터. 소문자 x를 곱하면 벡터 입력으로 곱하면 b라는 출력이 나온다. 이 부분이 입력이고 이게 출력이 되는데 왜 이제 이걸 x를 쓰냐, 왜 b를 쓰느냐, 뭐 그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걸 x를 쓸 수도 있고 이걸 y로 쓸 수도 있는데 그냥 보통 이제 여기에 x를 쓰고 여기다가 이제 b라고 씁니다. 그냥 하나의 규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행렬이 있고 그 옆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오른쪽에다가 곱하는 게 원래 이제 이렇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럴 때 이제 이야기들이 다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출력으로 어떤 벡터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 이제 2 곱하기 2 행렬이 여기에 곱해지려면 2 곱하기 1의 벡터가 곱해져서 그 다음에 2 곱하기 1의 벡터가 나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길쭉한 행렬이 벡터가 곱해져서 길쭉한 벡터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 자, 그 관점에서 이제 다시 설명을 해보면, 자, 원래 있던 basis 벡터를 이용해서 이제 grid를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grid를 이렇게 만들어 보면 요것과 요걸 이용해서 여기다가 하면 우리가 1, 0, 0, 1 여기다가 어떤 벡터를 이렇게 곱하면 당연히 똑같이 나오겠죠. 이거는 identity matrix니까. 자, 예를 들어서 뭐 하나 해봅시다. 2, 1 여기 있는 거를 곱하면 2, 1 곱하면, 자, 이 곱할 때는 이렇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요렇게 가고 요렇게 곱해서 요 이 값이 나옵니다. 자, 세로가 가로 곱해지면 어떻게 되죠? 여기는 2가 나오고 2, 1 하면 2고 그 다음에 1, 0 하니까 0이죠. 그 다음에 여기 곱해주면 2, 0 하면 0이고 1, 1 하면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 1이 그대로 2, 1이 나오는 거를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이걸 했죠? 요렇게 되는 거, 요렇게. 만약 grid가 요렇게 생겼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각형 하나가 요렇게 바뀌었다면. 그래서 이제 다 바꿔보면 요렇게 되는 거죠. 이걸 다 바꿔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건 안 변했죠. 이거는 이쪽은 안 변했으니까 이거는 그대로 1, 0이죠. 1, 0. 1, 0 그대로고 이거는 0, 1이 1, 1로 바뀌었죠. 그래서 1, 2를 바꿔봅시다. 그래서 아까 안 됐던 게 뭐죠? 여기 만약 1,1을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되죠? 1,1을 넣어봅시다. 1,1을 넣어보면 자, 이제 될 겁니다. 요렇게 곱하면 뭐죠? 요렇게 곱하면 1 곱하기 1 더하기 1 곱하기 1 되는 거죠. 그러면 2가 나오는 거죠. 2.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요렇게 곱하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세로가 가로를 하면 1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1,1이 2,1로 나오는 거죠. 또 뭐 하나 또 한 김에 요거를 우리가 요만큼 하지 말고 요만큼 해봅시다. 요만큼 요렇게, 요만큼 요렇게 한 덩어리를 요렇게 크게 되려면 요거는 그대로 1, 0이 되고 이게 뭐가 되죠? 이게 이거 되면 2, 2가 되는 거죠. 2, 2. 그러면 여기가 1, 0은 그대로 두고 여기가 2, 2로 바뀌면, 자, 그럴 때 우리가 뭐 아무거나 하나 넣어봅시다. 그러면 이걸 한번 넣어볼까? 요 점. 원래 이 점인데 요걸로 바뀌면 어떻게 되죠? 원래 사각형이 요건데 지금 이 사각형, 이 정사각형이 요 평행사변으로 바뀐 거죠. 원래 이 자리였다면 여기가 0, 0, 1이죠. 0, 1 자리죠. 요 자리로 가면 어디로 가죠? 여기죠, 여기. 요 놈이 여기로 가는 거죠. 자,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자리, 여기가 0, 1이죠. 0, 1. 0, 1이 곱해봅시다. 0, 1, 2 하면 요거는 요렇게 되는 거니까 0, 2, 2가 되죠. 이거는 2, 그 다음에 0, 0, 2 되는 거죠. 2. 2,2 맞네요.
맞지.
네, 확인한 거죠. 그러니까 transformation이 이 기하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 이게 얼마나 기하적으로 이게 아름답게 변하는지 그게 지금 여기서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자, 이게 basis입니다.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었는데 이거를 그림 자체를 우리가 3배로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뭐 이걸 3배로 우리가 3배로 뻥튀기를. 그러면 1배, 2배, 3배 여기, 그리고 1배, 2배, 3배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잘 보세요. 원래 여기 있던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이 사각형, 이 정사각형으로 뻥튀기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이 짓을 하는 행렬은 뭐가 될까요? 원래 1, 0, 0, 1이었는데 여기가 3, 여기 3 해버리면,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셨으니까 하나하나 해보지 말고 이거 무슨 짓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원래 있던 그림이 이런 그림이 있었다 칩시다. 그럼 요 그림이라는 게 요 하나의 다 점들이죠. 다 점들. 점들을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순서대로 하나하나를 다 우리가 따라 들어가면 엄청나게 많은 점들이 나오겠죠. 근데 그걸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무한대로 할 필요는 없고 한 50개의 점들이 있다 칩시다. 50개의 벡터죠, 사실은. 50개의 벡터. 그거 50개의 벡터를 하나씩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씩 여기다가 요 x 요 자리에다가 하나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하면 그 별의 그림이 50개의 벡터로 나올 거고, 이게 변형이 돼서 또 50개의 벡터로 나오겠죠. 요걸 가지고 이게 하나가 요 한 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transformation이 거치고 나서는 이게 3배 뻥튀기가 된 게 나오죠. 3배 뻥튀기가 된 게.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 이걸 이제 쓸모가 있겠네 이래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무슨 그림을 우리가 어떤 공간상에서 이걸 세 배를 뻥튀기 하고 싶다. 이걸 그냥 다 곱해버리면 돼요. 그냥. 이거 그냥 가져와서 그냥 빵 해버리면 빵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걸 만약 아까 이렇게 돌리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원래 그림에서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뛰고 있었다. 이 사람을 돌려가지고 거꾸로 이렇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무슨 행렬을 곱해주면 될까요? 이렇게 하는 행렬을 우리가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행렬을 만들어 봅시다. 원래 딴 거는 그대로 두고, 비율을 그대로 두고, 원래가 이거였죠. 원래가 이거였는데 이렇게 돌리는 거는, 자, 원래를 우리가 그려보면 됩니다. 원래가 이거였는데 여기 갖다 줘요.
네.
요거만. 그럼 여기가 아까 1, 0이었죠? 1, 0을 마이너스 1, 0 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곱해주면 끝나는 거죠.
마이너스
그럼 그림 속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정교하게 이거를 요렇게 뭐 원래 여기 있던 거를 10도, 20도, 30도, 40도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죠. 정교하게 이 숫자를 바꿔주면. 그리고 이렇게 쪼갤 수도 있고 이쪽으로 늘릴 수도 있는 거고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죠. linear하다면 이게 결국은 이제 linear transformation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조금만 변하고 여기는 많이 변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똑같은 비율로 어떤 식으로 이제 변화를 가하는 게 이제 linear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거죠. 이 행렬 자체가 왜 중요하느냐? 우리가 인공지능에서 어떤 입력이 들어갔을 때 어떤 출력을 잘 예측해 주는 것도 있지만 이 자체가 갖는 기하학적인 이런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여러 사진이나 뭐 이런 영상 같은 거를 어떤 식으로 변형하는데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뭐 그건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편집할 때 사진 이렇게 늘리고 줄이는 게 다 저 명령이 가는 거구나.
행렬 곱하기 하는 건 사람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딱 그냥 행렬 만들어 놓고 버튼 하나면 지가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모든 게 그렇게 다 되는 거죠.
아까 곱하기를 잘못하신 거죠?
뒤에 곱해야 되는데.
요렇게 곱해버린 거지. 여기다 곱해야 되는데. 이렇게 곱함으로써 사실은 아까 1, 2가 2, 1이 돼야 되는 게 1, 2가 되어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원래 이것대로 하면 이제 제대로 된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걸 한 이유는 이제 인공지능에서 우리가 인공지능을 볼 때는 이제 여기 입력 들어가고 우리가 여기에 저 행렬이 나오고 출력이 나오니까 여기다 곱해볼까 이랬는데 이런 좀 말이 안 되는 그게 있어서 여기다 곱해야 돼. 자, 근데 이제 이 행렬 자체에 대해서 이제 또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가 가장 basis가 되는 게 여기가 1일 때 그리고 여기도 길이가 1이 되고 여기가 90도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럴 이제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 그리고 서로 서로 independent한 걸로 어떤 벡터든지 이 벡터는 이것에 얼마를 곱하고 여기를 가려면, 자, 이 벡터를 한번 봅시다. 이 1을 가지고 몇 배를 곱해야지 여기까지 가지고 몇 배를 곱해야지 여기까지 가지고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하면 A 곱하기 뭐 플러스 B 곱하기 뭐 하면 이 C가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리고 이거를 우리는 linear combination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linear하게 그냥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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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combine을 한다. 그래서 linear combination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90도 될 때 가장 우리가 효율적으로 가장 independent한 두 벡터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 차원상에 있는 모든 걸 다 표현할 수 있어서 이제 좋기는 하지만 이게 90도 아니라도 사실은 표현이 가능합니다. 90도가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좋아서 그렇지 이게 사실은 90도 아니라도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A가 있고 90도가 아닌, 길이가 1도 아닌 그런 게 만약 이 A가 있고 B가 있다고 할 때 90도 아니죠. 그냥 랜덤한 두 개의 벡터가 있는데 만약 C라는 거를 내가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그랬죠. 아까 만약 여기 이렇게 90도가 되는 1짜리가 있으면 A, B가 있을 때 A 곱하기 뭐 B 곱하기 뭐 해서 더하면 된다고 그랬죠. 이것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잘 보시면 A 곱하기 뭐 그리고 B 곱하기 뭐 하면 A에서 뭐를 곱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요 길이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또 B에서 여기서 얼만큼 곱하면 요 길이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 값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A 곱하기 뭐, 그 다음에 B 곱하기 뭐 해서 결국은 C를 사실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게 90도가 안 되더라도 90, 이게 이럴 때 가장 independent한 두 개가 어떤 걸 표현할 수 가장 좋다는 거지. 이게 90도 아닐 때 표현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90도가 아니더라도 어떠한 벡터들이라도 두 개의 벡터만 있으면 그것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이거는 2차원상에서 하는 이야기죠. 2차원에 있는 어떠한 정보든 어떠한 벡터든 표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개의 혹은 두 개 이상의 벡터가 필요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장 이제 independent한 두 개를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90도가 아니더라도 2차원에서의 어떠한 벡터들은 두 개만 있으면 어떠한 값들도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해보니까 표현 가능하잖아요. 요거에 몇 배 곱하기 A 곱하기 뭐 하고 그 다음에 B가 있는데 그곳에 몇 배를 해서 하면 결국은 이게 나오잖아요. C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세요. 그럼 만약 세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지? C가 있는데 여기 D다. 세 개가 필요할까요?
두 개만 있으면 되죠. 세 개부터는 redundant한 거죠. 2차원. 그러니까 지금 현재 n 차원이다. 2차원이면 두 개의 벡터만 있으면 되고 3차원일 때는 세 개의 벡터가 있으면 어떠한 것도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어떠한 모든 벡터, 어떠한 점들이라도 그 n 차원만큼의 벡터만 있으면 됩니다. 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요. 자, 그럼 두 개만 있으면 된다고 했으면 세 개까지 필요 없고 세 개부터는 다 이제 redundant하게 초과되는 거죠. 자, 그러면 B인데 이게 만약 아까 여기선 90도고 여기서는 뭐 한 45도라고 합시다. 근데 이 값이 여기의 각도가 0도면 어떨까요? 두 벡터가 0도일 때는 뭐라고 그랬죠? 엄청나게 similar한 상태죠. 엄청나게 similar하고 엄청나게 dependent한 거죠. 그리고 길이만 다를 뿐이지 거의 같은 거죠. 같은 거죠.
예.
Similar의 예, dependent 말할 수는 없죠.
Dependent는 아니죠.
Similar의 극이 되면 같은 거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0도가 되면 여긴 B, 여기 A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선상에 한 성상, 한 방향으로 B도 있고 A도 있는 거죠. 자, 이 경우에 각도가 두 개의 각도는 0도고 similar가 극에 달해서 identical한 상태가 된 거죠. 방향상으로는. 벡터는 방향이 중요하다 그랬죠. 자, 이 경우에 아까 이야기했던 모든 정보들이 이 2차원상에 있는 모든 정보들이 요 linear combination으로 표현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표현이 안 되죠.
안 돼.
B 곱하기 뭐 해봤자 이 줄에 있을 거고 A 곱하기 뭐 해봤자 이 줄에 있을 거고 요 것을 넘어서는 어떠한 정보도 표현이 안 되는 거죠. 차원 갇힘 현상이 생기는 거죠. 2차원에서 1차원에서 갇힘 현상이 생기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차원을 넘어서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0도가 되면 아주 90도가 되면 최고 좋지만 서로 서로 너무너무 달라서 independent한 게 제일 좋지만 0만 안 돼도 괜찮아요. 이래 이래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다른 걸 다 표현할 수 있는데 0이 돼버리면, 각도가 0이 돼버리면 redundant한 게 돼버리죠. 그리고 그것들의 linear combination으로 차원 갇힘 현상이 생겨서 다른 것들을 표현하지 못하는. 아, 그 표현하긴 하죠. 원래 이 전체 space는 2차원인데 1차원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1차원. 그리고 이 벡터의 숫자가 지금 A하고 B 두 개가 있는 거죠. 두 개. 벡터를 두 개를 가지면 2차원을 다 표현할 수 있어야지 표현을 충분히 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두 개의 벡터를 가지고 1차원만 설명한다면 그거는 있으나 마나한 게 분명히 한 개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여기 우리 basis 벡터 할 때 1, 1짜리 basis 벡터 할 때 1, 0, 0, 1 이렇게 적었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A를 적고 여기를 B라고 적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겹침이 일어나는 게 예를 들면 어떻게 있죠? 1, 1, 2, 2 되면 겹치죠. 그렇죠? 보세요.
미묘하다.
1, 1, 1, 1 그리고 2,2 하면 겹치죠. 여기 A하고 B하고 겹치는 현상이 생기죠. 여기다가 어떠한 값을 여기 곱해봤자 이 선을 벗어나지 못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의 개념이 들어온대요. 자, 이거는 결국은 하나, 둘, 두 개의 벡터가 들어있는 거죠. 그럼 2차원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잘만 되어 있다면 이 두 개의 각도가 0만 아니라면 우리가 표현 가능한 그런 충분한 겹치지 않는 그런 벡터가 몇 개 있는가, 그걸 우리는 rank라고 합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rank가 어차피 겹치니까 rank가 하나다. 근데 만약 아까 1, 0, 0, 1이다. 1, 0, 0, 1이다. 이러면 당연히 2차원에서 두 개를 표현할 수 있으니 rank가 두 개죠. 그리고 만약 이런 경우도 겹치지만 않으면 여기가 A고 여기도 B다. 그러면 이 경우도 rank가 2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행렬이 표현할 수 있는 그 표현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rank라는 게 그럼 이 이상은 없는 거 아니야? 이 차원에서.
이 차원에선 2가 넘어갈 수 없는 거죠. 이게 맥시멈인 거죠. 예.
차원 갇힘이라는 건 영어로 뭐라 그래?
그냥 제가 한 말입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1차원을 벗어나지 못한다.
그렇죠. 그 잠재적인 표현력은 2차원까지 되는데 그것이 실질적으로 linear combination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은 1차원에 불과하다. 이렇게.
하여튼 90도가 중요한 거네.
예. 각도가 중요해요. 0이 되면 완전 망하는 거고요. 90도는 제일 좋고 0만 안 돼도 그나마 나쁘지 않다.
아까 그거 이렇게 바꾼다 이런 거면 컴퓨터에 그런 지금 프로그램이 행렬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뭐 우리가 인공지능을 하는 앱이나 이런 데는 다 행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꿔라. 그걸 버튼을 우리 누르지만은 그건 행렬이 작동을 하는 거고.
그렇죠. 입력, 뭐 우리가 뭐 어떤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이 입력으로 들어가서 행렬하고 곱해져서 이제 출력으로 뭐 문자가 나가든 뭐가 나가든 이렇게 이제 나가는 거죠.
그런 복잡한 그 벡터의 계산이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거구만.
순식간에.
그게 컴퓨터가 계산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한 거지.
그래서 컴퓨터 좋은 컴퓨터가 필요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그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그걸 더 옛날에는 이제 CPU라고 하는 그것만 있었는데 이제는 그 계산만 특화된 이제 GPU라는 게 그래픽카드 게임 하는 데만 이제 전용으로 나오는 그런 게 또 있습니다. 그런 것들 이용하면 훨씬 더 빨리 그 속도도 더 불만스러워서 더 빨리 하는 게 또 GPU라고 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는 게 로봇뿐만 아니라 컴퓨터 안에 있는 거네. 그지?
만들어 놓으면 행렬을 만들어 놓으면 있는 거죠. 안 만들어 놓으면 없는 거죠. 틀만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찍은 사진을 이렇게 이쪽으로 바꿔라.
네.
그 행렬을 하는 거 아는데, 그러면 요 하나하나의 모든 포인트를 다 그렇게 이동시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이걸 전부 다 한꺼번에 그 행렬과 곱하기를 해서 훅 바꾸는 거죠. 순간적으로. 근데 그걸 굳이 인공지능이라고 안 말하는 그냥 행렬의 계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거는 굳이 인공지능이라고 뭐 말 안 해도 괜찮고 해도 뭐 그렇습니다. 행렬의 유용함은 뭐 그런 면에서 아주 다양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여튼 그 컴퓨터의 순간적인 계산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게 compute라는 게 계산한다는 의미니까 그 컴퓨터의 그 계산 능력이 아주 탁월하게 되면서 이런 행렬도 아주 유용한, 응? 이런 게 된 거구만.
근데 만약 수학이 없었더라면 뭐 하는 게 또 아주 네,
그렇지. 근데 그런 것을 가능케 한 것이 바로 수학이다.
네, 뭐 아주 기본적인 수학인 거죠.
수학이라는 게 하여튼 혁명적인 거야, 수학이라는 게. 인간 세상을 바꾸는 데는 수학처럼 혁명적인 게 없는 것 같아요. 동양 문명은 결국 수학 때문에 서양한테 졌다고 말할 수 있죠. 사실은 고등수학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후진성을 면치 못했다. 그런데 이제 그만큼 또 다른 질적인 면에서 우리가 우수한 점이 있었고, 특히 또 수학이 해결 못하는 도덕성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수학 공부를 하면서도 그 인간 다움, 인간이 무엇이냐 하는 문제는 항상 우리가 같이 잊지 말고 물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